비명소리가 들리는 곳으로 향하는 탄지로. 그곳에서 두 혈귀를 발견했지만 분위기는 상당히 심각해 보였죠. 엎드려 있는 혈귀는 얼굴이 심하게 긁힌 채 울고 있었는데 그 순간
何見てるの？見せ物じゃないんだけど。
루이는 탄지로가 보고 있었다는 것을 이미 눈치채고 있었죠.
君たちは仲間同士じゃないのか。
루이의 대답은 행동과는 다르게 황당했는데
僕たちは家族だ。強い絆で結ばれているんだ。
루이는 이 이상 가족의 일에 참견한다면 가만두지 않겠다고 경고했죠. 하지만 탄지로는 이들이 진짜 가족이 아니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으며 루이가 자신의 누나에게 하는 행동을 지적하면서 뼈 때리는 말을 해버리는데
こんなものを絆とは言わない。まがいもの、偽物だ。
탄지로에게 팩폭으로 맞아버린 루이는 화가 나서 부들거리기 시작하는데 하필 그 타이밍에 눈치 없이 등장한 또 다른 귀살대원.
お、ちょうどいいくらいの鬼がいるじゃねえか。こんなガキの鬼なら俺でもやれるぜ。
탄지로가 분위기 파악 못하는 대원을 말려봤지만 출세에 눈이 멀어버린 대원은 루이의 겉모습만 보고 기세 좋게 달려들었는데
ダメだ、よせ。
결국 토막나버리고 말았죠. 그리고는 탄지로에게 말을 거르는 루이.
お前、今、なんて言ったの？
탄지로는 난생 처음으로 엄청난 위압감을 느꼈죠.
ねえ、言ってよ。